어, 안녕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출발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운전하시는 기사님 주께서 함께 하시사 안전 운전하게 하시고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리고 가는데 휴게실에서 잠깐 들렸다가 가게 되는데 두 시간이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목걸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명찰이랑 연락처가 되어져 있고요. 지금 옆에 있는 짝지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이제 관장님께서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한 달 정도 매년 아팠답니다. 아픈데 그동안에 성경을 여섯 독을 하셨어요. 여섯 독을 하셨는데 그렇게 아프다 보니까 나중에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서원을 하셨대요. 내가 아프지 않으면은 이제 가서 전 세계 다니면서 성경에 있는 유물들을 모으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학교 졸업하시고 코트라에 입사하셨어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전 세계 팔십여 개국을 다니시면서 사십 년 동안 모은 자료입니다. 만 삼천여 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한 천여 점 진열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창고에 있습니다. 이것이 타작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쟁기예요. 이 소나 당나귀가 끄는데요. 어, 처음 끌어보는 소나 당나귀는 거북할 거예요. 막 뒷발질하고 그러거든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뒷발질할 때 요 송곳처럼 생긴 거 있지 않습니까? 요게 가시채입니다. 요게 가시채. 뒷발질할 때 뒤꿈치에 딱 갖다 대는 거예요. 그럼 저거 뼈 쪽한테 콱 찔리면 아프니까 이제 하지 말라 그러는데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때리고 감옥에 집어넣고 이러니까 내가 가시채 뒷발질하기가 얼마나 수고로움이냐 그러면서 얘기하셨던 거예요. 음. 자, 요것을 갖다 낙타 탈 때는 낙타 위에다가 안장으로 쓰지만은 안 탈 때는 요걸 갖다가 어, 텐트 속으로 가져와 가지고 소파처럼 사용합니다. 요 밑에 리브가가 드라빔을 숨기고 걸터 앉았던 거예요. 이거 초막절 때 짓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하면은 어, 추석, 예, 초막절이에요. 이스라엘은요, 달력이 희한하게 양력이면서 음력이에요. 음력이면서 양력이에요. 그러니까 혼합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거의 같은 날 매년 이렇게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양력에 비슷한 음력입니다.
그래서 애들이 저녁이 되면은요, 아빠가 아들을 데리고 내려와. 아빠가 아들을 데리고 내려와요. 그래서 딱 누워가지고 하늘을 보면 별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얘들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우리 백성을 이렇게 보호해 주셨단다. 여러분, 골리앗의 키가 얼마나 할 것 같아요? 여섯 규빗 한 뼘이에요. 이 미터 팔십팔 센티미터. 자, 요걸 던질 때 요거 새끼손가락에 딱 끼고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잡아요. 이걸 던지면서 요걸 딱 놔야 돼. 제일 멀리 날아간 것이 사백칠십칠 미터를 날아간대요. 이렇게. 예, 성경 고페르 나무라고 그랬는데 편백나무예요. 자, 이스라엘 땅에서 나는 돌은요, 요거 하나예요. 에일라 스톤. 그 나머지 돌은 다 수입품이야. 어, 요거 석류죠. 석류가 알맹이가 다닥닥 들었는데 그 사람들은 율법이 몇 개예요? 육백십삼 개잖아요. 이게 육백십삼 개라고 치고 <laughs> 저걸 먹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킨다, 지켰다는 의미예요. 할례단이에요. 할례에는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어요. 첫째, 고통이 따른다. 하나님의 백성 되는 길은 고통스럽다. 두 번째, 제물이란 뜻이 있어요. 피를 흘리잖아요. 피는 죽는다는 의미예요. 제물이 된다는 의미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산제물을 되죠. 마지막으로 흔적이 남아요. 할례하고 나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이스마엘이 몇 살 때 할례 받았어요? 열세 살 때. 아랍권들은 열세 살 때 할례를 받습니다. 자, 쥐엄 열매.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분이 삼십 퍼센트. 꿀 같아. 우리나라 메추라기 이거 반만 해요. 근데 중동지방 메추라기는 이렇게 커요. 유럽. 유럽에서 아프리카까지 다니는 철새예요. 그걸 갖다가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진영에 이렇게 바람으로 몰아넣어서 먹게 했죠. 이건 날아봐야 얼마나 나는 줄 아세요? 높이가? 사람 키. 그러니까 잡기가 쉬운 거야. 사람 키만. 오멜이에요. 광야에서 하루에 한 오멜씩 만나를 거두었어요. 자, 한 오멜씩. 요거 이 점 이 리터예요. 그 밑에가 칠 점 이 리터 스아예요. 스아. 스아가 칠 점 이 리터거든요. 아브라함이 천사를 대접할 때 가루를 갖다가 몇 스아? 세 스아를 반죽해서 대접했어요. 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곳이 벳새다 광야예요. 근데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열두 바구니를 걷어서 부스러기. 이 바구니를 코피노스라고 그래요. 코피노스. 그 다음에 칠병의 기적을 일으킨 데가볼리 지역에서 했는데 그때 일곱 광주리를 거뒀어요. 광주리를 갖다 이거 스피릿이라고 그래요. 어, 스피릿이. 요게 로뎀나무예요. 요게, 요게 다 자란 거예요. 요거는 물가에서 자라면 조금 더 클 뿐이에요. 예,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근데 요 밑에 엘리야가 누워 있었죠. 큰 아름드리 나무가 절대 아닙니다. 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평화협정을 맺고 에셀나무를 심었다 그러죠. 여기 에셀나무입니다. 일명 소금나무. 갈대로다가 상자를 만들어서 모세를 띄웠다 그랬죠. 그 갈대 상자가 아니라 요겁니다. 파피루스 상자. 원어에 보면 파피루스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가 겟세마네 동산하고 분위기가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이걸 겟세마네 동산이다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관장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성경 박물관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육만 평을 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여기 삼만 사천 평이에요. 그리고 저 위쪽은 국유림이에요. 아주 좋은 장소죠. 자, 여기가 원래 복숭아밭이에요. 저 컨테이너 박스에서 새벽기도 하는 장소가 여러분이 접수하시던 그 첫 번째 건물, 거기가 새벽기도 장소예요. 그래서 매일 아침 새벽기도 하고 오는데 어느 날 여기 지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여기서부터 저까지 한번 재봐라, 그런 감동을 자꾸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루다 한번 재봤대요. 그랬더니 구십 미터래요. 그래서 구십 미터라. 왜 이걸 재라고 그러셨지? 하고서 컨테이너를 열고 들어가는데 이스라엘 지도가 있어. 딱 재보니까 구십 센티미터야. 아, 여기다가 이스라엘 지도를 만들려나 보다. 그걸 깨달아가지고 여기다 이스라엘 지도 모양을 만들어. 이렇게 여기는 지중해예요. 여기 이스라엘 땅이죠. 이스라엘 땅이 우리나라 강원보다 좀 넓어요. 강원도보다. 자, 요것이 갈릴리 바다, 여기 사해 바다. 이 사해 바다, 요것이 여기 네 개 들어간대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걸 갖다 여기다 집어넣고 요걸 여기다 대면은 딱 요것이 요 갈릴리 바다 사이즈, 사해 바다 사이즈 딱 된대. 백 킬로미터, 요건 이십 킬로미터, 요건 팔십 킬로미터. 직선거리예요. 꼬불꼬불하게 하는 게 아니고. 자, 여기 해변, 해변인데 요 해변을 갖다가 이렇게 돌로다가 돌무더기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저쪽은 다 지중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긴 이스라엘 땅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시내산이라고 치고 시내산 밑에 뭐가 있어요? 떨기나무. 여러분, 떨기나무는 일반 명사예요. 어, 가시떨기나무도 떨기나무, 장미덩굴도 떨기나무, 산딸기도 떨기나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기 싫대요. 오이가 먹고 싶고, 오이가 뭐냐면은 어, 주키니 호박이에요. 주키니 호박. 그 다음에 참외가 먹고 싶고, 참외는 수박입니다. 성경 말하는 참외는 수박인데 이집트가요, 애굽이 수박의 원산지래요. 굉장히 맛있대요. 마늘이 먹고 싶고 파가 먹고 싶고, 파는 양파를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부추가 먹고 싶다 그랬어요. 요것이 한국 부추. 우리나라 재래종 부추는 아니죠. 이게 재래종 부추는 가늘잖아요. 부추예요. 성경이 말하는 부추는 이게 아니고 이거예요. 잎은 마늘, 뿌리는 대파. 요것이 리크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 성경 말한 부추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브엘세바. 브엘세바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일곱 개의 우물, 언약의 우물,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놉이 어디냐? 요게 놉이에요. 여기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 칠십 명을 갖다가 불러다가 죽이고 그 가족까지 다 죽일 수 있었던 거예요. 누가 죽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도 제사장한테 손 안 대려고 그래. 근데 도엑이라고는 에돔 사람이 죽인 거야. 예수님께서 이제 들의 백합화를 봐라. 백합화를 알다. 그런데 백합을 갖다가 이, 이 백합으로 알아. 아닙니다. 여기 보니까 무슨 백자예요? 일백백자야.
그거 뭐냐? 이스라엘 경내에 피어있는 모든 꽃을 가리켜서 백합이라고 그래요. 이스라엘의 그럼 대표적인 꽃은 뭐냐? 아네모네가 이스라엘 대표적인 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여러분이 계신 곳은 이스, 저기 샤론 평야. 여기서 쭉 저기 텔아비브까지 샤론 평야예요. 여기는 이스라엘 평야. 여긴 분지예요. 자, 여기하고 여기 건너오려면 이 산맥이 딱 가로막혀. 근데 여기는 갈멜산 길이고요. 여긴 다나 길이고, 여긴 일렬 종대로 가야 돼. 가팔르고 좁아요. 그러니까 군대는 절로 지나갈 수가 없어. 여기는 므깃도에, 여기는 전차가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도 여기서 일어나는 거야. 근데 이 갈릴리 바다 특징이 뭐냐 하면은 항아리처럼 생겼어. 근데 서풍이 밤에는 굉장히 세게 분다 그랬잖아요. 지중해 쪽에서 서풍이 불면은 여러분 요것이 진공이 돼버려요. 여러분 병, 병을 갖다 빈 병에다 이렇게 대고 불면은 부 소리 납니다. 그렇죠? 그다음 물을 채우면 또 소리가 달라져. 그것처럼 여기가 항아리처럼 생겨가지고요. 바람이 세게 불으니까 진공이 돼. 진공이 되면 파도 치는 게 달라요. 바람이 일로 불면요, 일반 파도는 이렇게 바람 방향에 따라서 가요. 근데 여기는요, 아래 위를 쳐버려 그냥. 밀려가지 않고 아래 위를 그 자리에서 쳐버린다니까. 그러니까 배들이 침몰하기가 쉬워. 여기 겨울에 눈이 잔뜩 쌓여 있어요. 만년설이 쌓여있죠. 이 녹은 물이 세 군데서 나와요. 니르, 단, 가이사랴 빌립보 세 군데서 나와요. 요 세 군데서 나오는 요 물줄기가 요렇게 생겼대요. 요걸 갖다가 이스라엘은 굉장히 귀한 성스러운 문자라고 봐요. 글자예요. 요건 쉰자라고 그래요. 쉰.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첫 글자가 요거예요. 그래서 신성시하는 곳입니다. 목사님 여기 종 세 번 치시고, 종 세 번 치시고 결단의 기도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하나님 아버지, 의미가 있는 이런 장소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 의미를 되새겨 주시고 가르쳐 주신 목사님의 수고에 주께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곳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신앙적으로 더욱더 깨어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기서 기념사진 한번 찍고 가시죠.
예, 예.
네.
하나, 둘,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 아래서 우리가 눈으로 귀로 잘 듣고 하나님 말씀을 잘 믿겠다는 그런 결심이 생깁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좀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이 시간에 우리의 식사하러 갑니다. 하나님 그 먹는 일에도 하나님 영광 나타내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식사 안 했구만.
끌어드릴까요?
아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많이 해드려요. 왜? 전통시장이잖아요. 시장 가서 돈 쓰시라고. <laughs> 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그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사랑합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찰칵.
예. 예.
지금 기사님을 위해서 다 함께 박수로 한번 감사의 표현하겠습니다. 우리 마무리한 것을 감사 기도를 화성교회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 안에서 함께 교제하게 하시고 귀한 만남 갖게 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삶 가운데 은혜 주신 주님, 이 은혜를 가슴에 품게 하여 주시고 이제 각 교회에 돌아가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나타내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오고 가는 모든 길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좋은 날, 복된 날 하나님 허락하시고 좋은 장소 또 좋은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지막 또 아버지 하나님 식탁으로 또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정과 산업 위에 하나님의 은혜로 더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연이 안 그러나?